네, 안녕하세요. 네, 컴샵입니다. 네, 오랜만에 영상 찍네요. 좀 바빠가지고 영상을 그동안 좀 못 찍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일단은 오늘 일이 좀 많이 밀려 있어요. 네, 일이 좀 많이 밀려 있고, 이거 보시는 것처럼 요거는 이제 프랙탈 디자인 어제 안양 쪽 그 금천구 시흥동 사시는 분께서 가지고 오셨어요. 프랙탈 디자인 메쉬파이인가 이거? 메쉬파이? 네, 케이스 좀 긴 거 요렇게 달려 있거든요. 요거 작업 이따가 오후에 할 거예요. 이거는 이따가 오후에 NZXT 크라켄 X72, 예, 요거 수냉으로 해가지고 전력 해제 해서 오버클럭까지 아마 출고는 다음 주 정도에 될 것 같고요. 요거는 이따가 작업하는 거 잠깐 잠깐 찍어 볼게요. 농업 쿨러가 이제 달려 있는데 요거를 빼고 보드하고 다 드러내서 크라켄 들어가는 작업, 네, 요거 이따가 찍을 거고, 그리고 요것도 이제 손님이 작업대행 맡기신 거, 조립대행 맡기신 거, 요것도 근데 이게 이 손님 같은 경우는 이제 모르셨는데 이 하이퍼 T4? 하이퍼 T4? 죄송합니다. 하이퍼 T4 요 CPU 쿨러가 B450? 요거 AM4 소켓을 지원하지 않아요. 예, 그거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트리니티 쿨러로 교체를 상큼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상단에는 패널 두 개를 달 예정이고요. 요거는 뭐 작업하는 거 안 찍어도 되겠죠? 뭐 조립은 다 돼 있는 상태예요 지금. 뭐 부품이나 이런 거는 다 사오셨고, 요거 이제 데이븐, 여기 의자 밑에 사이로 딱 GT404 요 모델이 얘네 케이스가 이쁘고 좋기는 한데 쿨러가 호환되는 쿨러를 판매하지 않아요. 이 데이븐 쿨러가 판매를 안 해요. 그래서 그냥 하얀색 나오는 거 완성된 모습만 제가 이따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작업을 할 거고, 그리고 또 요렇게 또 컴퓨존, 네, S2 요거는 이제 천안에 사시는 분이 주문해 주셨는데, 요것도 제가 요거는 영상 찍을 거예요. 영상 찍을 건데 간단하게 영상 찍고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릴 거고, 요것도 이렇게 해서 주문이 하나 들어온 게 있고, 그리고 이거는 뭐지? 이거는 어디서 왔어?
자, 그러면 먼저, 예, 요거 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어제 작업을 다 해놓은 상태라서, 예, 요 쿨러만 달면 돼요. 쿨러만 달아서 완성된 모습만. 예, 요거는 똑같은 쿨러가 없어가지고 저도 그렇고 그냥 고객님도 그렇고 그냥 싼 걸로, 예, 그냥 싼 걸로 듀얼링으로 요거 그냥 싼 A1 거 그냥 싼 걸로 달기로 했습니다. 화이트로. 그래서 요거 완성된 모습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그래서 네, 조립은 다 됐어요. 예, 조금 보시는 것처럼 gainer도 이렇게 불 나오고 트리니티 화이트 LED하고 요 위에, 예, 요렇게 어떻게 보면 깔맞춤인데 이 대입은 요 케이스 요 쿨러가 맞는 게 없어서 어쩔 수 없이 그냥 하얀색으로 뭐 요것도 조합이 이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또 조립할 거, 예, 조립할 거 아까 있다고 말씀드렸죠? 조립 하나 하겠습니다. 라이젠 3600, 네, 요거 좀 구도를 좀 잘, 좀 이렇게 맨날 정면으로 하다가 옆모습이 좀 자신이 있어서, 예, 괜찮나요? 다친 데는 없죠? 네, 죄송합니다. 3600 들어갈 거고, 그 요즘에 핫한 PM981, 예, PM981, 예, PM981 1테라짜리, 네, 병행수입이에요. 병행수입 요거 하나 들어갈 거고요. 대신에 요거를 넣으면, 요거만 넣으면 또 심심하니까, 네, 존스보 방열판, 네, 요거 M.2 방열판 요것도 넣겠습니다. 요거 넣고, 그리고 뭐 트리니티 화이트 LED 요거 들어갈 거고, 뭐 램은 16기가 요 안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박격포 맥스, 예, B450 박격포 맥스와 그리고, 예, 이 RTX 2070 슈퍼, 예, 요거랑 그 다음에 FSP 700W 정격. 하지만 케이스는 잘만 S2로, 예, 요청을 하셨어요. 요거를 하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쿨러는 있었으면 좋겠지만 굳이 LED 없는 걸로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셔서 요걸로 들어갈 겁니다. 물론 더 좋은 케이스, 많은 케이스 뭐 있지만 요것도 뭐 그렇게 나쁜 케이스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 조립하는 거 제가 잠깐 보여드리고, 예, 완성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뵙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네, 조립은 다 됐습니다. 네, 조립은 다 됐고요. 오, 암흑 속에 외침 LED가 이렇게 나오네요. 손님이 이렇게 원하셨어요. 예, 이렇게 원하셔서, 이것도 뭐 컨셉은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죠? 예, 조립은 다 됐습니다. S2 케이스로 해가지고, 예, 쿨링 성능이나 이런 거는 뭐 앞에 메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잘 될 거고요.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암흑 속에, LED, 이거 LED도 이거를 이제 드러내면 부팅은 잘 됐고, 이거 LED를 드러내면 이게 저거도 할 수 있어요. LED 끌 수 있어요. 예, 참고하시고요. 네, 그럼 다음 영상. 자, 요번 또 조립은, 네, 조립이 또 있어요. 그냥 뭐 일반적으로 그냥 베가스라고 그랬나? 뭐 편집 프로그램 간단한 거 쓰시고, 뭐 오버워치 정도 하고, 뭐 이런 거 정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2600, 네, 2600으로 추천드렸습니다. 네, 9400F 뭐 여러가지 있었지만, 2600이 가격도 저렴하고 요즘에 가격 엄청 싸졌죠. 네, 9400F랑도 뭐 비교하고 뭐 이런 거 보면 실제로 보면 성능 차이가 그렇게 크지가 않아요. 그래서 2600으로 넣어드릴 거고, 물론 뭐 3600으로 넣으면 좋겠지만 CPU 가격만 거의 한 2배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한 1.9배? 1.8배 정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가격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2600으로, 뭐 또 2600으로 하면 뭐 보드도 바꾸고 이것도 바꾸고 하면 이제 비용이 상당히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게 해달라고 하셔서 2600으로 했고, 그래픽은 RX 570 MSI 거 요걸로 했고요. 그리고 보드도 A320 보드, 네, 요걸로, 요거가 요즘에 물건이 없더라고. 네, 물건이 없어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이제 기존에 이제 SSD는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택배로 860 에보 250기가 요걸로 보내드렸고요. 보내주셨고, 그 다음에 요거, 네, 램은 8기가짜리 2개 16기가, 파워는 FSP 파워 요걸로 500W 전격으로 들어갈 거고, 앵코어 그리고 세턴 케이스 요걸로 해서 조립해가지고, 네, 요거는 이제 그 손님께서 부산에 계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택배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조립할게요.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서, 네, 세턴 케이스, 네, RX 570으로 해가지고, 네, 조립 다 완료됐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이제 택배 배송을 할 거고요. 여기다 뽁뽁이하고 다 넣어가지고 안전하게 배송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네. 자, <laughs> 밥을 먹고 이제 방금 밥을 먹고요. 아, 졸려요 지금. 약간 쉬고, 예, 이제 또 오후 작업 들어가야죠. NZXT 요걸로 해서 들어갈 겁니다. 예, NZXT 요거는 이제 그 뭐야 이거 프랙탈 디자인 메쉬파이? 메쉬파이 모르겠어. B인지 C인지 아무튼 엄청 무겁고 엄청 큰 케이스. 예, 요거 수냉 작업 할 거예요. 지금 보면 잠깐만 뜯어볼까요? 아우, 무거워. 무거운 거 싫어. 엄청 무거워요. 예. 이런 이렇게 하는구나.
자, 요거를 다 분리를 한 상태에서, 요거는 이제 손님이 어디서 다른 데서 구입해 가지고 오신 거예요. 저희한테 구입했던 건 아니고, 요거 2080 Ti는 요번에 사셨대요. 180만원짜리. 2080 Ti 트리오. 요거 띄고, 요거 띄고, 저거, 보드 드러내고, 한번 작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뺐어요. 뺐는데 안에 쿨러가 엄청 많죠. 요 상단에 달 거고, 와, 상당히 농어 쿨러 항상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크고 아름답습니다. 크고 아름답고, 요거는 아무튼, 네, 제가 요거 크라켄으로 지금 작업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요거 메쉬파이 같은 경우에 요 케이스, 프랙탈 디자인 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 상단을 어떻게 빼냐면 요 뒤에 보시면 버튼이 있습니다. 버튼 눌러 볼게요. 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요. 신기하죠? 이런 버튼이 있다는 것 자체가. 그럼 이렇게 탈착이 돼요. 탈착이 돼서 요거 쿨러 이렇게 빼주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기존 거는 다 탈거를 한 상태예요. 기존 거는 다 탈거를 했고, 탈거하는 데만 시간 엄청 걸렸네. 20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빡세네요. 그래서 요거 크라켄으로 장착을 해가지고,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립 다 됐어요. 조립 다 됐고 쿨러 다 잘 돌아가고 다 세팅이 다 완료가 됐고요. 네, 괜찮죠? 네, 2080 Ti로 해가지고 요거는 제가 그 전력 제한 해제해서 아무튼 뭐 작업은 끝났어요. 다 끝났고, 요거는 이제 제가 그 온도를 한번 봐야겠구나. 일단은 전력 제한 해제하고 램도 오버클럭까지 해가지고, 램은 삼성 램이에요. 삼성 램인데 오버클럭까지 해가지고 세팅 싹 해드려가지고 다음 주에 출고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너무 늦어가지고, 이게 그리고 이제 세팅하고 오버클럭하고 이런 거 다 하려면, 램 오버클럭 이런 거 다 하려면 한 2, 3일 정도는 잡아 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2, 3일 후에 제가, 세팅을 해가지고, 납품을 다시, 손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찾아가라고 말씀. 자, 이렇게 해서, 네, 뭐 지금까지 다, 완료가 뭐 지금 오늘 뭐 조금 바빴어요. 뭐 여러 가지 포맷도 있었고 수리도 여러 가지 있었는데 뭐 그런 것까지 찍기에는 조금 아무래도 좀 어려움이 있어서 그거는 안 찍었고요. 일단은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가 ABKO에서 케이스 하나를 지원을 해주셨어요. 케이스 하나를 새로 나왔어요. 요번에 새로운 버전이 나와서 이게 아마 레베카 케이스의, 아, 레베카가 아니구나. 레베카보다 그 수트마스터 중에 321X라고 예전에 제가 리뷰한 거 있거든요. 그거의 한 단계 업그레이드 버전. 예전에 321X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사진으로 보여드릴 텐데, 321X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전면부가 유리로 되어 있다 보니까 약간 이제 그 메쉬 재질이 아니어서 약간 아쉬움은 좀 있었거든요. 근데 워낙에 이쁘고 고급스러워 보여서 그거 제가 이제 예전에 추천을 드렸지만, 요번에 약간 버전업이라고 해야 되나? 레벨업? 네, 레벨업한 케이스를 제가 오늘 하나 받았습니다. 네. 그리고 상당히 커요. 어우. 네. 322S intaker. 322S. 322S intaker라는, 근데 intaker 내가 찾아보니까 이거 뜻을 잘 모르겠더라고요. 영어 맞아요? 네. 그래서 322S 라는 케이스를 협찬을 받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간략하게 소개만 해드리고, 그리고 정식적으로 영상 찍는 거는 제가 예전에 항상 케이스 협찬을 받으면 손님들한테 이제 조립 의뢰를 받아서 제가 케이스 무상 제공으로 해서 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그리고 요거도 제가 이제 케이스가 한 8만 얼마 정도 해요. 그래서 굉장히 비싼 거고, 저랑 이제 협의하셔야 될 게, 이제 만약에 저희 쪽에 조립을 신청하시면 협의를 하셔야 될 게, 제가 부품 구성은 조금 제가 원하는 대로 <laughs> 죄송합니다. 그 정도는 해줄 수도 있지 않아요? 85,000원에 쿨러까지. 이거 쿨러 하나에 되게 비싼 거예요. 2만원 좀 넘을걸요? 이게 두 개 4만원에서 벌써 12만원 정도 제가 제공해드리는 거니까, 예, 그 정도는, 예, 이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거 제가 잠깐 뜯어가지고 한번, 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자, 그리고 앞으로도 제가 이제 가급적이면 ABKO에서 나오는 수트마스터 어썸 파워 500W, 예, 실버 제품입니다. 실버 제품. 근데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 실버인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해요. 그래서 파워도 앞으로 어썸 500W 혹은 600W 정도 쓰려고 하고요. 일단 요것도 가격이 지금 세일을 하더라고요. 5만원 정도밖에 안 해요. 실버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5만원 밖에 안 합니다. 그래서 이 파워로 이거 연결해 가지고 제가 불빛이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긴 거는 간략적으로 그냥 요거는 제가 정식적으로 올리긴 할 건데, 일단은 요거 조립하실 분을 찾아야 되니까. 그리고 파워는 잠깐 보면 어썸 파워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케이블이나 이런 것도 플랫으로 돼 있고요. 예, 상당히 얇게 잘 나와 있고, 파워도 실버 제품이니까 앞으로 요거는 제가 보통 요걸로 이제 앞으로는 사용할 겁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케이스는 이렇게 생겼어요. 기존에 이제 기본적인 이 틀은 수트마스터 그 321X, 이름이 좀 길어요. 듀얼라이트. 그거랑 그 기본적인 틀은 똑같습니다. 똑같은데 다만 이 앞부분이 보시는 것처럼 메쉬로 이제 바뀌었어요. 예, 굴곡도 약간 이런 식으로 굴곡도 있고, 이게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이게 평면으로 보였는데 보니까 이게 만져보니까 굴곡이 있네요. 이거 그리고 풍량도 바람이 느껴져요. 풍량도 상당히 좋습니다. 바람이 느껴져요. 느낀다. 느껴진다. 뭐 느끼는 것 같은데. 되게 질감이 되게 좋은데? 와, 마감도 부들부들하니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잠깐 이제 소개만 해드리는 거고, 기본적으로 이제 여기 뒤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 LED로 보시는 것처럼 LED 누르면 이런 식으로 변하는 거 알고 계시죠? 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으니까. 마찬가지로 쿨러 요거 수트마스터 듀얼라이트 요거 120mm 짜리 스펙트럼 요 쿨러를 제가 두 개 제공해 드린다고 했죠? 그래서 상단에다가 제가 달아서 출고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요거는 잠깐 소개하고요. 네, 많은 신청, 한 번밖에 안 되는구나. 죄송합니다. 한 번밖에, 예, 안 되겠네요. 죄송합니다. 네, 신청 빨리 해주세요. 부품은 예외 없이 이 부품 제외하고 모든 부품을 다, 예, 저희 쪽에 주문해 주셔야지만 가능하다는 점, 네, 이해해 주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지? 감사합니다.